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서울의 강남, 누구나 거주하고 싶은 지역입니다. 강남은 편리한 교통과 업무지구, 그리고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는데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우수한 교육 환경입니다. 강남에는 많은 명문학교들과 교육 환경이 좋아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다들 한 번쯤은 강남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수도권이 아닌 다른 도시에도 교육 환경이 우수한 지역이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는 명문 학교들이 많이 있어서 대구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지역이고 대구의 강남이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이 대구 수성구 신매동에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바로 시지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사업지를 소개하기 전에 시지 라온 프라이빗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며 분양가에서 칠천만 원 할인 혜택, 중도금 대출 무이자, 시스템 에어컨 네 대를 무상 제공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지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신매동 육십구 번 지런이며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십육 층, 최고층은 이십칠 층으로 되어 있고 다섯 개 동 이백칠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한 가지 타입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업지 주변을 보게 되면 사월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으며 대구 지하철 이 호선 사월역 또한 인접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사업지 주변에는 이미 주거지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생활 인프라를 갖춘 모습 또한 볼 수 있습니다. 멀리서 바라보았을 때에는 사월초등학교만이 아닌 많은 학교들이 있으며 이마트, 홈플러스, 그리고 중산지 호수공원, 옥수천 등이 있고 대구의 중심도로인 달구벌대로, 중앙고속도로 수성아이씨를 이용해서 대구 전지역 그리고 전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현재 옥수천 라인으로 신규 아파트 공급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시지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펜타힐즈 푸르지오 삼 차, 사월 삼정 그린코아 카운티, 그리고 경산 중산지구에 중산자이 일 차와 이 차, 펜타힐즈 푸르지오 이 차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경산 중산지구 펜타힐즈는 현재 개발이 빠르게 진행 중이며 펜타힐즈 내에는 공동주택과 상업시설, 업무시설, 학교 등이 들어서며 공동주택 약 육천구백팔십여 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성 톨게이트 앞에 들어서는 수성 알파시티 또한 빠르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의료시설과 호수공원, 상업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이고 바로 옆에는 삼성 라이온즈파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최대 복합 쇼핑타운인 롯데몰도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수성 명문학군 프리미엄, 공원이 함께하는 자연환경, 편리한 생활인프라, 역세권 특급 교통망, 수성구의 개발 수혜지인 시지 라온 프라이빗은 현재 모델하우스를 운영 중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일육팔팔 팔일오공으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